이 상황대로, 네, 이 상황대로 저희가 다 물어볼 거고요.
요 문진을 하시네요. 예. 예.
일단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예, 허성무입니다.
성무시고, 지금 거주지가 어떻게 되세요?
거주지 창원시 상남동입니다.
창원시 상남동이고,
저쪽 시장 저쪽 편은
저희가 생년월일 알 수 있을까요?
네, 63년 10월 29일요.
63년 12월, 10월 29일이요.
10월 29일.
현재 직업이 <laughs>
예, 이 카메라가 열화상 카메라인가요? 예. 이게 지금 지나가는 분들하고 몇 메다까지 파악이 되는 건가요?
한 5m 정도의 요 거리에 가지고 맞춰놨습니다.
예. 5m 거리에 가는 사람이 지나가면은 모니터를 보고 있으면 자동으로 판단이 되는 거죠.
예, 자동으로 판단이 되고 알람이 울립니다.
여기 이것도 약간의
요 바운더리에 걸려 되면 전부 열이 감지, 예, 지나가는 분이 10분이라도 레이저가 나가서 다 감지가 됩니다.
예. 됐습니다. 오늘 발 감지가 되니까.
피부가 노출되어 있는 부분은 다 감지가 됩니다.
예. 그럼 일단 이게 동행하는 분들은 다 감지가 된다고 봐야 되죠.
그렇습니다.
그죠? 예.
카메라 앞에서 좀 가까이 이쪽으로 가지고 카메라 쪽으로 이쪽 카메라. 예.
이렇게만. 예. 이거 끄면은,
이 상황대로, 네, 이 상황대로 저희가 다 물어볼 거고요.
요 문진을 하시네요. 예. 예.
일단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예, 허성무입니다.
성무시고, 지금 거주지가 어떻게 되세요?
거주지 창원시 상남동입니다.
창원시 상남동이고,
저쪽 시장 저쪽 편은
저희가 생년월일 알 수 있을까요?
네, 63년 10월 29일요.
63년 12월, 10월 29일이요.
10월 29일.
현재 직업이 <laughs> 그러면 어디 갔다 오신 건가요?
예, 외국 출장은 안 갔다 왔고요. 어제 예식장 두 군데 갔다 왔는데.
외국은 따로. 아, 그러세요. 저희가 현재 이제 중국을 갔다 오셨거나 아니면 후베이성을 갔다 오셨으면 저희가 일단 관리 대상자가 되시는데 아무 때도 갔다 오신 건 아니시죠?
예, 그 가벼운 감기처럼.
아, 그러세요? 그럼 저희가 일단 열을 한번 재볼게요. 지금 열도 안 나시고 지금 어디 갔다 오신 것도 아니시고 지금 해당 사항이 아니시거든요. 일단은 네, 증상도 따로 없으신 거죠? 기침이나
약간의 기침이 나오려고 하는 그런 느낌.
아, 그런 상황이세요. 그러면 저희한테 이제 뭐 다른 증상이 일단 아무 데도 안 가신 거라서 저희가 일단은 관리 대상이 아니라서 상관없으시거든요. 네.
요런 정도로 한단 말이죠.
네, 가실 때 손 소독 하시고 가셔야 되거든요.